255페이지 재평가 모형입니다. 자, 여기 재평가 모형에서는 재평가하는 날이죠. 재평가일의 공정가치에서 그 이후에 발생하는 감가상각 누계, 손상차손 누계액을 차감한 재평가 금액 해놨는데, 그거는 이제 재평가 금액이라기보다는 차감한 금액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금액을 장부 금액으로 한다. 그러니까 재평가 1의 공정가치에서 그 이후에 발생하는 감가상각 누계, 손상차손 누계를 차감해야 된다. 그거를 장부 금액으로 한다. 요것이 어떻습니까? 재평가 1의 공정가치다. 그러면 재평가 1의 공정가치, 그 이후에 감가상각 누계, 또 손상차손 누계, 뭐 이런 것이 있으면 이제 차감한다 이 말이죠. 그래가 요거를 또 다시 어떻습니까? 장부 금액으로 한다. 뭐 이런 뜻입니다. 자, 그 다음 이제 최초 인식이라는 것은 뭐냐면 최초로 유형자산을 취득했을 때는 원가 모형이다 이러는데, 원가 모형이라는 것은 취득원가로 한다 이런 뜻입니다. 원가 모형, 취득원가로 기록한다. 최초 인식할 때는 원가 모형이다. 즉 취득원가로 인식한다 이 말은 기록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. 그 최초 인식, 그 이후에 인식하는 것은 원가 모형, 즉 취득원가를 기준으로 계속해서 하든지 또는 재평가 모형 중에서 어떻습니까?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재평가하는 빈도입니다. 재평가하는 빈도는 매년 해도 되고요. 3년이나 5년마다 해도 됩니다. 재평가하는 빈도는, 자, 재평가 수행은 어떻게 하느냐? 동일 분류 유형자산은 동시에 재평가한다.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, 예를 들어서 토지를 재평가할 때는 토지 전부 다 재평가해야 됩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어떤 기업에 토지를 재평가한다. 그러면 그 기업에 있는 토지 전부 다 토지 전부 다 재평가해야지, 어떤 토지는 재평가하고 어떤 토지는 뭐 안 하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또 이런 건 됩니다. 토지는 재평가를 하는데 기계는 재평가를 안 한다. 이런 건 괜찮습니다. 토지는 재평가를 하는데 올해 기계는 뭐 재평가를 안 한다. 이런 건 관계없습니다. 만약에 기계를 재평가한다. 그러면 어떻습니까? 기계 전부 다 재평가를 해야 됩니다. 어떤 기계는 하고 어떤 기계는 안 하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